안녕하세요, 째째입니다. 오늘부턴 제 본업과 관련된 영상도 한번 제작을 해보려 하는데요. 요즘 MBTI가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MBTI 검사는 학교나 직장 또는 인터넷상에서 한 번씩은 간단하게라도 해보셨을 텐데요. MBTI 검사를 통해 간단한 적성 검사는 이미 예전부터 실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상간에 이 MBTI가 점점 이슈가 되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 몇 가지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사회라는 큰 울타리 안에서 함께 살아가다 보니 사회의 방향이나 이 흐름에 따라 생활 패턴이나 생각에 추구하는 바가 바뀌어가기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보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욜로족이 떠올랐다면 지금은 파이어족이 떠오르고 있죠. 또 예전에는 코인이나 주식에 전혀 관심이 없던 분들도 관심을 갖는 분들도 생기기 시작하고요. 마찬가지로 지금의 MBTI 이슈화도 사회의 방향과 흐름을 같이 타고 간다는 겁니다. MBTI가 이슈화된 첫 번째 이유를 보면 청년 세대들의 취업난입니다. 이 취업난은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들과 기성세대들이 함께 풀어가야 할 큰 숙제 중 하나죠. 청년들이 초중고를 졸업하고 대학까지 진학을 해서 졸업을 하더라도 이 취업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기업에서는 더 좋은 인재, 기왕이면 경력직을 뽑으려 하고 신입을 뽑는다라고 하면 월급을 조금이라도 더 적게 주고 싶어하죠. 하지만 학교를 졸업하고 이제서야 취업 전선에 뛰어든 청년들은 사실 경력이 없습니다. 경력이라고 해봤자 학교 생활하면서 했던 알바가 전부일 테니까요. 그 경력은 회사에서 인정하는 경력은 아닐 겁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똑같은 시간을 일하더라도 월급을 조금 더 많이 주거나 조금이라도 더 쉬운 일, 복지 혜택이 조금이라도 더 좋은 곳에 취직하고 싶어하는 것이 사실이죠. 그렇게 취업의 문을 두드려 가면서 과연 내 적성에 맞는 일은 어떤 일일까? 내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곳은 어떤 곳일까? 내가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업무는 어떤 업무일까? 또한 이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고 과연 나와는 맞는 사람들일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적성 검사를 찾기도 하고 또한 어렵게 취직을 했더라도 그 안에 있어지는 사람들과의 관계 또한 업무 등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고 그 스트레스로 인해 이 회사가 과연 나와 맞는 회사일까? 이런 생각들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이직까지 생각을 해보게 되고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나와 맞는 일일까? 내가 다른 일을 한다면 어떤 일을 해야 할까? 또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또한 사람과의 관계가 너무 힘들다. 이런 고민들을 하면서 적성 검사를 보통은 찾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씩 쌓여가면서 MBTI의 이슈화가 생성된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코로나의 영향도 있습니다. 코로나가 무슨 MBTI와 연관이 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코로나로 인해 가장 크게 변한 생활 패턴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바로 집콕이죠. 이 코로나가 유행하게 되면서 외부 활동이 급격하게 한정되어지고 집에 있는 시간이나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니 나 자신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지게 된 것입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나 혼자 생각하는 시간보단 좋든지 싫든지 간에 다른 사람들과 함께 활동을 하고 움직이는 시간이 많았었죠. 함께 일을 하고 또한 여행을 가고 술을 마시고 영화를 보고 운동을 하면서 여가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이런 외부 활동과 사람과의 만남이 줄어들게 되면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되고 그 시간 동안 나 자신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또 코로나로 인해 자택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다 보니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도 덜 받게 되고 업무에 더욱더 집중하게 되면서 내가 하고 있는 이 업무가 과연 나와 맞는 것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도 해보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의 시간도 갖고 내가 좋아하는 것, 또한 원하는 것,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하고 쉽게 표현하면 심심해서 그냥 할 게 없으니까 좀 더 나 자신의 생각에 대해 투자를 하게 된 것이죠. 이전에는 바빴습니다. 하는 일 없이 바쁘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딱히 하는 건 없는 것 같은데 하루하루를 굉장히 바쁘게 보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는 나 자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생겼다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각이란 게 길이 있기 때문에 우울한 생각이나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이 코로나로 인해 코로나 블루라는 신생어가 나올 정도니까요. 혹시 우울한 생각이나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든다면 심리 상담이나 정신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감기가 걸리면 병원을 가서 진찰을 받고 주사를 맞고 약을 처방받듯이 우울증 같은 것도 그냥 감기같이 누구나 걸릴 수 있는 마음의 병 중 하나라고 그냥 가볍게 생각하시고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꼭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사회의 방향과 흐름을 따라 우리의 생활 패턴이나 생각이 추구하는 바가 달라진 것이죠. 이런저런 상황 가운데 자신에 대해 생각을 깊이 하게 되고 또한 자신에 대해 궁금해하면서 가장 쉽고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이 MBTI가 이슈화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MBTI는 100% 신뢰하기보단 그냥 나라는 사람에 대해 아, 나 자신이 이렇구나라고 참고하는 정도가 좋은데요. MBTI 검사를 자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검사 때마다 이 유형이 바뀌기도 합니다. 그럼 이 유형이 바뀌는 이유도 있을 것이고 또한 이 유형이 바뀌기 때문에 100% 신뢰하기보단 그냥 참고하는 정도가 좋다는 것이죠. 그럼 그 이유에 대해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